주식회사 에스케이텍스 대표이사 정현분입니다. 저희 에스케이텍스는 대구 달성공단에서 100% 폴리에스테르를 직접 제조 수출하는 직물회사입니다. 메인 시장은 스페인, 모로코, 터키입니다. 그리고 미국 쪽으로 지금 많이 진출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현재는. 주력 아이템은 여성용 위주로 블라우스와 여성용 드레스 하이 퀄리티로 직접 제직 판매하고 있습니다. 느낌은 실크 느낌을 나면서 조금 샤이니하면서 또 면 느낌 드는 그런 요로라든지 폴리에스테로 제직했지만은 그 실크 광택 나면서 실크 룩을 위주로 한 드레스 아이템 두 가지를 새로 선보입니다. 직접 제조하는 업체가 이렇게 원단을 완제품을 만들어가 수출하지 않다가 지금 현재는 소통이 바로 직접적으로 되니까 무엇보다도 품질 개발이라든지 이런 게 원스톱으로 되면은 훨씬 더 서로가 빠른 시간 내에 좋은 아이템을 개발하고 많은 비용을 들이지 않아도 훨씬 더 효과가 좋을 겁니다. 서울의 전시회는 많이 나오지는 않았는데 지금 현재 우리 90%를 수출하고 있거든요. 미국이라든지 계속 개발하는 시장이 유럽이라든지 대한민국에 있는 좀 큰 브랜드들도 국산을 이용해 가지고 직접 제조하는 업체하고 바로 연결이 돼 가지고 거래가 이루어졌으면 이런 쇼라든지 이런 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